자, 전체가격이 열 시 사십일 분입니다. 오늘 지수가 올라가다가 밀긴 해도, 어, 역시 오늘 주가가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 장중 이천사백이십칠 포인트까지도 올라갔었네요. 그죠? 아, 여기 장중 플러스 이십이 포인트까지도 올라갔었어요. 어우, 좋았네요. 그 다음, 그 다음 이쪽, 이쪽은 지금 일 점 사이 퍼센트. 오, 강하죠? 자, 근데 고맙게도 이거 어제 예고했던 거죠? 우리가 여기서부터는 매도를, 매도를 말씀드리고요. 남들이 들으면 안 믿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여기서부터 저희가 이천오백 원에는 매도를 말씀드리고요. 또 오버될 땐 더 매도를 말씀드리고요. 계속 매도하다가 우리가 어제부터 이제 매도 중지 그랬죠. 그죠? 여기서부터 어제는 매도 중지, 이제부터 매도 중지. 그 이유는 왜일까요? 그 이유는 왜냐하면 얘가 올라갈 때 의미선이 세 가지가 있었죠. 심리적인 지-, 저항선이 이천오백서부터 시작됐고, 거꾸로 똑같은 기법으로 얘 내려갈 때 심리적인 지선이 이천사백부터 지지된다. 그래서 어제부터는 매도 중지. 아, 바로 요게 여기 요 내용이 그대로 돌아져 있죠. 이 어제 거잖아요. 그죠? 계속해서 이천오백 충돌, 이천오백 어쩌고저쩌고 상승이 주춤거린 이유 뭐, 아, 예상. 그러다가 어제 확 바꿨어요. 어떻게 해요? 이제부터는 추격 매도 자제. 됐죠? 아, 여, 이제 역으로 의미선 삼선. 그러니까 올라갈 때 두드려 맞는 세 가지 기법이듯이 내려갈 땐 떠야 되는 세 가지 기법을 얘기했죠? 아, 이게 바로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입니다. 됐죠? 그럼 자, 얘가 그러면 이제 올라가면 다 됐느냐? 아닙니다. 자, 오늘 아침에 저희 회원님들은 어떻게 제가 리딩하고 있냐면은 얘가 내려갈 때는 매도는 아니지만 이게 올라갈 때 얘가 쌍 바닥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two candle 줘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얘가 위에서 꺾어질 때는요. 보세요. 얘를 분봉으로 보면은 일봉의 오일평균선은 삼십, 육십과 같잖아요. 얘가 이 삼십, 육십과 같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서 이렇게 꺾어질 때는 삼십에 이십이 이렇게 하나, 둘을 주고 여기 진돗개 새끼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요게 <laughs> 여러분 실력이 간장 주무실 때는 안 보여주셨어요. 최소한 세 숫자만큼 키워놓으세요. 그럼 얘가 거꾸로 올라갈 때 이놈은 이게 지금 얘가 엉덩이가 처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하나, 둘을 줘야 돼요. 물론 얘는 숏 삼 파라고 그래갖고 가는 방향 육 방향일 때 삼 파도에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는 어제, 어제부터 이제는 저점이에요. 오히려 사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 종목을 오히려 내보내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오늘도 보면 저희가 쏟단 종목 보면서 뭐 에스엠, 에이스토리 뭐 이런 것도 강하잖아요. 그죠? 종목을 보면은 또 무슨 뭐 효성중공업 뭐 이런 거 정말 날아가네요. 아, 종목을 보면은. 음. 그러듯이 얘가 어제도 우리가 관심 종목을 공략한 거는 이제 얘는 이천사백에서부터 뜬다 했던 거거든요. 다만 얘가 올라갈 때 제대로 상승 주려면 얘는 삼십, 이십 쌍 바닥을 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위로 올라갈 때는, 어, 얘가 위로 올라갈 때는, 어, 위에서는, 어, 위에서는, 어, 매도를 하고, 얘가 올라갈 때는 위에서는 매도를 하고, 아직까지 다시 이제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제꼈다가 가야 되니까. 대신 얘가 내려갈 때는 매수가 있으니까 도망가지 말고. 그러면서 환율을 잠깐 볼게요. 환율을 잠깐 보시면은, 아, 환율 잠깐 보시면 얘는 위에, 위에 얘가 여기 가까이 가면 얘는 매도가 있잖아요. 대신 오늘 내려온 거 보이시죠? 그죠? 얘가 환율이, 얘가 환율이 여기서 떠야 되기 때문에 거꾸로 지수는 이천오백을 매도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얘가 올라가더라도 요 환율이 다시 내려와야 된다. 오늘 내려오죠? 진짜로요? 신기하죠? 환율이 내려가니까 오늘 지수는 오히려 거꾸로 내려갔다가 올라가고요. 너무 재밌지 않으세요? 이게 알고 매매하는 방법입니다. 아, 그 내용들은 여기에 이미 제목만 봐도 다 압니다. 제목을 쓸 때 이 제목은 제가 하거든요. 올리는 건 저희 직원들이 올리지만, 그래서 이제부터는 계속 매도, 매도를 때리다가 이제부터는 추격 매도 자제 딱, 그죠? 왜? 이천사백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내려갈 때는 역으로 매수 플레이에 연결고리를 가지고 가는 것이 좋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대신 요번 말고 요 다음이 더 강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오늘 에이스토리 아주 강합니다. 요건 국고조 추천주였죠. 오, 오늘 장중에 이게 얼마입니까? 얘가 이 앞에 고점까지 갔었네요. 이만 육천사백 원. 어, 이만 육천칠백. 얘가 딱 앞에 고점이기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데, 얘는 그, 어, 우영우, 아, 요, 이, 여기와 연결된 이런 재료를 갖고 있고, 특히 향후 실적이 굉장히 좋다 그랬습니다. 에이스토리. 아, 제가 그렇게 항상 그러니까 막연하게 찍는 게 아니라, 음, 이제 이거 저희 회원님용 강의다라고 제가 여러 차례 얘기를, 얘기를 해드렸죠. 한번 볼게요. 음, 이렇게 보면 제가 요 밑에다가, 자, 여기 밑에다가, 음, 음, 여기 안에 이렇게 보면은 요 안에다가 다 그걸 써놔요. 이 만약에 뭐 관심주다 그러면은 여기 나오죠. 실적들. 아, 레몽레인은 어떻게 실적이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음, 이렇게 뭐 와이엠티는 어쩌고저쩌고 뭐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실적들 다 여기다 써놓습니다. 아, 종목, 종목의 실적을 이 밑에다가, 아, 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찾아서 없는 내용들은 <clears throat> 제가 찾아서 여기다 다 써놓습니다. 아, 보이시죠? 모, 오, 엠, 지. 그죠? 이거 손이 많이 가는 거거든요. 이거 뭐 우리 뭐, 뭐, 뭐 제가 무슨 뭐 저희 직원이 해주는 게 아니라 이거 이런 것들은 제가 해요. 직접. 아, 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종목을 엄선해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지들이 알아서 실적 좋은 놈들은, 아, 지들이 알아서 올라가죠. 이런 것도 이제 어제 공략한 거죠. 근데 뭐 현대로템은 누차 얘기했던 많이 했던 거죠. 이건 다시 기술적으로 풀어볼게요. 요걸 하나 여러분들이 알아주는 게 좋은데, 자, 일 번 외봉. 아, 뭐가? 이십이. 이거 외봉이죠.
어. 뭐 현대로템이 어떤 주식이라는 거 모르는 분은 없을 거고요. 다만 이제 얘를 기술분석 일 번 외봉, 이 번 중방, 이거 중방이라고 대도 준 거. 삼 번 마틴, 요 마틴이죠. 특히 요 마틴, 요거 삼 번 여기가 마틴인데요. 어. 그때 특히 확률적으로 이십이 외봉이면 이렇게 백이십에서 떠요. 꼭 알아놓으세요. 이건 나중에 파생할 때도 무지하게 많이 쓰는 기법이에요. 아, 파생 매매할 때. 예. 파생 매매할 때도 음, 진짜 많이 쓰는 기법이에요. 음. 그다음에 알아두시면 정말 좋죠. 어, 알아두시면 정말 좋죠. 내가 매매할 때 진짜 피가, <laughs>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뭐 뭐 뭐 우리 어렸을 때 그렇게 놀면 노도 못 변하는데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매매 기법이에요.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 참 많이 드렸죠. 여러분들 주가가 위에서 외봉인 종목은 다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라고 했잖아요. 그러듯이 얘가 뜨고 올라가는 겁니다. 단지 얘가 올라갈 때 어딘 조심해야 되냐면 여기 장대목 나온 구간이 여기 있죠. 여긴 좀 조심할게요. 여기는 중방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 마틴. 그렇죠? 이런 것도 알아놓으면 좋죠. 자, 그럼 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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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종목군 중에서 주가가 하락 조정을 주는 것, 특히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 조정 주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매수 플레이를 구사시키는 것이 좋다라는 판단이에요. 뭐 어렵진 않으시죠? 그죠? 특히 이런 것들 하나하나 이런 거 금싸리 같은 기법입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이거는 사실 여기서 공개할 내용이 아닙니다. 근데 이걸 all day 방송하면 이게 한 달에 팔십팔만 원을 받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얘기해서 팔십팔만 원씩이나 내고 이거 일반 투자들이 이거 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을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방송, 정규 방송 시간을 줄이고 대신 무료 방송을 인해서 이 와우 쪽에다가 이 금액을 좀 내려달라 해서 이 금액을 내려서 저가에 방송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가성비 높은 방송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빼놓은 겁니다. 아셨죠? 자, 그다음에 이런 거 한미 이런 건 뭐냐면, 소위 이거는 이미 끝난 거 아닙니다. 이렇게 외부에서 끝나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외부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올라갈 때는 아니에요. 오늘 아침에 많이 했었네, 얘도. 그죠? 이렇게 많을 때 도망가지 마세요. 이렇게 항상 장대 항목을 준 다음에 조정받은 매수예요. 아셨죠? 이런 것들. 끝나지 않았어요? 얘들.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도 좋습니다. 두산 이런 거. 얘는 고점 돌파하죠? 고점 돌파는 두 점이면 매수죠, 뭐. 말에 뭐해, 그죠? 말에 뭐 하겠습니까? 뭐, 레인보우 로봇, 로보틱스. 얘도 실적 좀 가까 보셨죠? 태광. 이건 제가 그 이 재생에너지 중에서 게, 제일 좋아하는 종목 중 하나인 거 아시죠? 정말 추천 많이 나갔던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 그리고 매일매일 나가는 이 명단을 잊지 마세요. 이 명단을 이렇게 쭉 보고 계셨다가 이들 종목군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성공 투자하시고요. 계속 반복적으로 들으시면서 내 걸 만들어 가십시오. 외울 건 하나도 없어요. 아까처럼 외봉, 중방, 뭐 마티 이런 식이니까요. 아셨죠? 자, 그래서 오늘 드디어 얘는 밑으로 이천사백에서 의미 있는 구간에서 뜨고 있다. 얘 내려갈 때 매수 플레이가 지금부터 들어온다. 이렇게 제목만 보고 가시더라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커버가 가능하게끔 제가 여기 제목을 다 달아드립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방송 끝나잖아요. 그럼 또 오늘도 제목 뭐로 달아드릴까? <laughs> 이런, 이런, 아, 항상, 아, 의미 있는 고민을 하면서 마감합니다.
아, 구독 알람 해놓으시고요. 계속 공부하세요. 고맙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물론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근데 제가 좋아요 누르는 얘기는 안 하죠. 어, 그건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거고요. 의무적으로 누르는 건 별로입니다. 내용을 듣고 나서 아 좋다 좋아요. 대신 구독은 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지금 오만 사천구백 명인데 이거 오만 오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맙습니다.